일요일 저녁 6시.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소파에 누워 있나요? 스마트폰만 보고 있나요? 내일 출근 생각에 가슴이 답답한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13년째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대리, 과장, 차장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금요일 퇴근할 땐 해방감이 듭니다. 드디어 주말이다. 하지만 일요일 저녁만 되면, 특히 해가 지는 6시쯤이면 제 가슴에 돌덩이가 올려진 것 같습니다. 토요일 아침입니다. 눈을 뜹니다. 시계를 봅니다. 9시 30분. 와, 오랜만에 늦잠 잤다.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니까요. 출근 안 해도 되니까요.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듭니다. 카카오톡부터 확인합니다. 회사 단톡방 48개의 안 읽은 메시지. 주말인데도 읽지 않기로 합니다. 인스타그램을 엽니다. 대학 동기가 발리 여행 중입니다. 힐링 타임. 회사 선배는 가족과 제주도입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고등학교 친구는 친구들과 골프입니다. 역시 주말은 골프지. 버디 2개. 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침대에 누워서 다른 사람들의 주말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스크롤을 계속 내립니다. 30분이 지났습니다. 일어나야 하는데 일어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일어납니다. 커피를 내립니다. 오늘 뭐하지? 특별한 계획이 없습니다. 원래는 친구를 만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갑자기 취소됐습니다. 미안, 애학원 상담이 갑자기 잡혔어. 헬스장이라도 갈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귀찮습니다. 평일에 야근하느라 지쳤습니다. 그냥 집에 있기로 합니다. 넷플릭스를 켭니다. 뭘 볼까 고민합니다. 30분 동안 스크롤만 내립니다. 결국 아무것도 안 봅니다. 점심시간입니다. 배달앱을 엽니다. 혼자 먹을 거 고르기가 어렵습니다. 1인분 주문 불가. 결국 편의점 도시락을 먹습니다. 토요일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내일도 있으니까. 문제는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아침. 일어나는 순간부터 기분이 다릅니다. 오늘이 지나면 내일 또 출근이구나. 월요병이 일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점심을 먹습니다.
12시간 후면 월요일이구나. 오후 3시. 9시간 후면 월요일이구나. 저녁 6시. 15시간 후면 출근이구나. 시간이 갈수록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스마트폰을 봅니다. 인스타그램에 또 누군가 행복한 사진을 올렸습니다. 와, 부럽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분명 저도 주말입니다. 분명 저도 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도 안 쉰 것 같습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지금까지 뭘 했습니까? 토요일 침대에서 스마트폰, 넷플릭스, 잠. 일요일 침대에서 스마트폰, 유튜브, 불안. 이게 전부입니다. 일요일 저녁 6시. 창밖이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방 안도 어두워집니다. 불을 켤까 말까 고민합니다. 켜면 뭔가 현실이 명확해지는 것 같아서, 아, 나 진짜 혼자구나. 그냥 어둠 속에 앉아 있습니다. 유튜브로 웃긴 영상을 봅니다. 하지만 웃기지 않습니다. 내일 회의 자료 준비해야 하는데 손이 안 갑니다. 월요일 아침 9시 회의. 또 팀장님 잔소리. 또 야근. 숨이 막힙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사는 걸까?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불쌍해서가 아닙니다. 이 외로움, 이 불안, 이 무기력, 당신만 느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통계를 봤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직장인 10명 중 7명이 지금 이 순간 같은 일요병을 앓고 있습니다. 2024년 직장인 실태조사입니다. 대한민국 직장인의 72%가 일요일 오후부터 월요병을 경험한다고 답했습니다. 10명 중 7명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주말 행복도 조사. 주말을 충분히 즐기고 있습니까? 그렇다 23%, 그저 그렇다 41%, 아니다 36%. 절반 이상이 주말을 제대로 즐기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 1순위. 혼자 있으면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유 2순위. 같이 놀 사람이 없다. 이유 3순위. 월요일 생각에 불안해서 집중이 안 된다. 우리 모두 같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도 친구가 있잖아요. 가족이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봅시다. 30대 직장인 평균 친구 만남 횟수 월 2.3회. 40대는 더 심합니다. 월 1.5회. 왜 이렇게 됐을까요?
대학 졸업하고 취직했습니다. 친구들도 다들 취직했습니다. 처음엔 자주 만났습니다. 야, 주말에 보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누군가는 결혼했습니다. 누군가는 아이가 생겼습니다. 누군가는 지방으로 발령났습니다. 누군가는 야근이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하나둘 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단톡방만 남았습니다. 100명 넘는 단톡방. 하지만 실제로 만나는 사람은 3명에서 4명. 그마저도 한 달에 한 번 보면 다행입니다. 더 잔인한 건 SNS입니다. 월요일 아침 출근길 지하철에서 인스타그램을 엽니다. 친구 A는 주말에 강릉 갔다 왔습니다. 친구 B는 가족과 놀이공원 갔습니다. 동료 C는 연인과 데이트했습니다. 선배 D는 골프 치고 맛집 다녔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냈네. 나는 뭐 했죠? 금요일 저녁. 야근 후 집 치킨 시켜 먹고 넷플릭스 새벽 2시 취침. 토요일 오후 1시 기상 스마트폰 배달음식 스마트폰 잠. 일요일 늦잠 불안 스마트폰 우울 일요병. 비교가 시작됩니다. 나는 왜 저렇게 못 살까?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나만 혼자인 것 같아. SNS를 끄고 싶습니다. 하지만 끌 수가 없습니다. SNS가 유일한 연결고리니까요. 친구들 소식을 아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 역설입니다. SNS로 연결되어 있지만 더 외롭습니다. 그럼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앞으로 매주 이렇게 우울하게 살라는 겁니까? 아닙니다. 150년 전 독일의 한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쇼펜하우어. 이 사람도 평생 혼자 살았습니다. 친구도 별로 없었습니다. 결혼도 안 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말했습니다. 나는 외롭지 않다. 나는 고독할 뿐이다. 무슨 차이입니까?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롭다. 처음엔 이해가 안 됐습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운 거 아닙니까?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라면서요? 함께 있어야 행복한 거 아닙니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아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외로울 수 있습니다. 혼자 있으면서도 충만할 수 있습니다. 차이가 뭡니까? 외로움은 결핍입니다. 누군가가 없어서 생기는 빈자리입니다. 고독은 선택입니다. 스스로 선택한 홀로 있음입니다. 제가 일요일 저녁에 느끼는 것, 그게 외로움입니다. 왜 외롭습니까? 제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가족과 함께 있는데, 저 사람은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는데, 저 사람은 연인이 있는데, 나는 왜 혼자지? 제 행복의 기준이 다른 사람에게 있습니다. 월요일 아침 회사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말에 뭐 했어? 아, 그냥 집에 있었어. 쑥스럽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왜 부끄럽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뭔가 했을 것 같은데 나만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서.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경고했습니다. 타인의 의견에 의존하는 순간 당신은 노예가 된다. 맞습니다. 저는 지금 노예입니다. SNS 속 타인의 행복에 휘둘리는 노예입니다. 회사 동료들의 시선에 갇힌 노예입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쇼펜하우어는 답을 줍니다. 내면을 풍요롭게 하라. 혼자 있어도 지루하지 않을 만큼 내 안이 풍요로우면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주말에 어떤 사람이 더 행복할까요? A 혼자 집에 있지만 좋아하는 책을 읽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취미 활동을 하고 다음 주 계획을 세우는 사람. B 친구들과 만났지만 할 말이 없어서 그냥 술만 마시고 억지로 웃고 집에 와서 역시 나는 안 맞아 하는 사람. 누가 더 행복합니까? A입니다. 혼자 있느냐 함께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안이 채워져 있느냐 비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내 안이 비어 있으면 100명과 함께 있어도 외롭습니다. 내 안이 채워져 있으면 혼자 있어도 충만합니다. 월요일 아침 주말에 뭐 했어? 집에서 책 읽었어. 진짜 좋은 책이었어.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혼자 새로운 거 배웠어. 재미있더라. 이렇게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주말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론은 좋습니다. 내면을 풍요롭게 하라. 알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게 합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야근하고 주말엔 녹초가 되는데 그냥 좀 쉬면 안 돼요? 또 뭔가 하라고요? 맞습니다. 그냥 쉬어도 됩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쉬느냐입니다. 제가 직접 해본 방법, 효과가 있었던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네. 그게 실천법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틀 내내 침대에 있어도 됩니다. 씻지 않아도 됩니다. 밖에 안 나가도 됩니다. 아무도 안 만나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우리가 주말을 못 쉬는 이유가 뭡니까? 쉬면서도 죄책감이 들기 때문입니다. 나 이러고 있어도 되나? 다른 사람들은 뭔가 하는데 이렇게 시간 낭비해도 되나? 이게 우리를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그냥 쉬세요. 진짜로요. 제 지난 주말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토요일 오후 2시에 일어났습니다. 침대에서 스마트폰 봤습니다. 3시간 배달 음식 시켰습니다. 침대에서 먹었습니다. 넷플릭스 봤습니다. 6시간 씻지 않고 잤습니다. 일요일 11시에 일어났습니다. 또 침대에서 스마트폰 봤습니다. 점심은 배달 음식 시켰습니다. 유튜브 봤습니다. 5시간 저녁 먹고 또 잤습니다. 산책? 안 했습니다. 카페? 안 갔습니다. 사람? 한 명도 안 만났습니다. 그런데 월요일 아침 후회했을까요? 아닙니다. 왜냐고요? 죄책감이 없었으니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침대에 이틀 있어도 죄책감 없이 있으면 괜찮습니다. 카페 가서 2시간 있어도 나 이러고 있어도 되나? 생각하면 의미 없습니다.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죄책감을 없앨까요? 간단합니다. SNS를 끄세요. 토요일 아침 스마트폰에서 인스타그램 삭제, 페이스북 삭제, 카카오스토리 삭제, 유튜브는 괜찮습니다. 넷플릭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SNS는 안 됩니다. SNS가 죄책감을 만듭니다. 친구는 여행 갔습니다. 동료는 운동했습니다. 선배는 가족과 시간 보냈습니다. 나는 침대에만 있는데 이게 죄책감입니다. SNS만 끄면 비교할 대상이 없습니다. 그냥 나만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아, 편하다. 이 생각만 듭니다. 그게 진짜 쉬는 겁니다. 월요일 아침 주말에 뭐 했어? 그냥 푹 쉬었어. 당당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진짜로 쉬었으니까요. 두 번째, 죄책감 없이 쉬십시오. 뭐, 또 성장하라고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지쳤는데 주말에 또 뭔가 배우라고? 그것도 스트레스입니다. 그냥 쉬어도 됩니다. 넷플릭스 10시간 봐도 됩니다. 게임 하루 종일 해도 됩니다. 침대에서 유튜브만 봐도 됩니다. 단 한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죄책감 없이 즐기세요. 문제는 쉬면서도 불안한 겁니다. 넷플릭스 보면서도 나 이러고 있어도 되나? 이런 생각 듭니다. 게임하면서도 시간 낭비하는 건 아닌가? 죄책감 듭니다. 그러면서 SNS를 봅니다. 친구는 여행 갔습니다. 동료는 운동했습니다. 선배는 책 읽었습니다. 역시 나만 놀고 있네. 이게 문제입니다. 쉬되 비교하지 마세요. 넷플릭스 보면 그냥 넷플릭스만 보세요. 딴 생각하지 마세요. SNS 보지 마세요. 게임하면 그냥 게임만 하세요. 이거 끝나고 뭐 하지? 생각하지 마세요. 온전히 쉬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토요일 오후 넷플릭스 보기로 했으면 스마트폰을 멀리 놓습니다. 그냥 넷플릭스만 봅니다. 4시간 봤습니다. 죄책감 없습니다. 오늘은 쉬는 날이니까. 일요일 침대에서 만화책 봤습니다. 5시간 봤습니다. 시간 낭비? 아닙니다. 오롯이 쉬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주말에 뭐했어? 그냥 푹 쉬었어. 넷플릭스 정주행했어. 당당합니다. 왜냐고요? 진짜로 쉬었으니까요. 죄책감 없이 즐겼으니까요. 주말의 목적이 뭡니까? 성장? 아닙니다. 회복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쓴 에너지를 채우는 겁니다. 넷플릭스로 채워지면 넷플릭스 보세요. 게임으로 채워지면 게임하세요. 잠으로 채워지면 자세요. 단 딱 하나. SNS는 끄세요. 다른 사람 행복 구경하지 마세요. 그게 당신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완전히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사람은 사회적 동물 아닌가요? 완전히 고립되면 위험하다던데요? 맞습니다. 장기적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말 이틀 아무도 안 만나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가 뭡니까? 나만 혼자인 것 같아서입니다. SNS 보면 다들 누군가와 함께 있습니다. 나만 혼자네. 이게 우릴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주말에 친구를 만났다고 칩시다. 카페에서 2시간 수다 떨었습니다. 재미있었습니까? 솔직히 말해 보십시오. 할 말이 없어서 어색했습니다. 억지로 웃었습니다. 시간 가기만 기다렸습니다. 집에 왔습니다.
역시 나는 사람 만나는 게 힘들어. 더 외로워졌습니다. 이게 현실 아닙니까? 그럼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낫습니다. 진심으로 만나고 싶은 사람이 아니면 억지로 만날 필요 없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혼자면 고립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사에서 수십 명을 만납니다. 팀장, 동료, 후배, 거래처, 하루 종일 사람들과 있습니다. 주말 이틀 혼자 있는 게 고립입니까? 아닙니다. 휴식입니다. 오히려 필요한 겁니다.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 그게 회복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말 이틀 아무도 안 만나도 괜찮습니다. 문자도 안 해도 됩니다. 전화도 안 받아도 됩니다. SNS도 안 봐도 됩니다. 그냥 나만 있는 겁니다. 월요일 되면 어차피 또 사람들 속으로 들어갑니다. 주말만큼은 온전히 혼자여도 괜찮습니다. 주말이 두렵다는 것. 그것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현대사회가 우리에게 준 상처입니다. 회사에서 관계를 쌓지만 퇴근하면 그 관계가 끊어집니다. SNS는 우리에게 행복을 보여주지만 그게 우리를 더 불행하게 만듭니다. 친구들은 바쁘고 가족도 각자 일이 있고 연인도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압니다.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를, 주말은 뭔가 하는 시간이 아니라 쉬는 시간이라는 것을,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다는 것을. 다음 주말 조금은 다르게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SNS만 끄세요. 죄책감 없이 쉬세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월요일 아침, 주말 잘 보냈어? 이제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응, 잘 쉬었어. 당당하게. 여행 안 가도 됩니다. 친구 안 만나도 됩니다. 밖에 안 나가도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죄책감 없이 쉬면 됩니다. SNS만 끄면 됩니다. 주말이 두렵지 않은 날이 올 겁니다. 아니, 오히려 주말을 기다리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아무도 눈치 안 보고 진짜로 쉴 수 있는 시간이 될 테니까요. 감사합니다.